네, 관등성명 다 외웠습니다. 연대장님, 관등성명은 박칠성 중위님. 대위님. 네, 연대장님 관성등명 박칠성.
아, 저기요.
예?
조용히 좀 해주세요.
죄송합니다. 너무 긴장을 해가지고 죄송합니다. 연대장님 관등성명은 박칠성. 오늘 점심 소세지 야채 볶음 계란파. 어?
나 민지랑 헤어졌다.
헤어졌다고?
그냥 니들한텐 먼저 얘기해야 될 것 같아서.
너 얼마 전에 4주년 아니었어?
그날 헤어졌어.
아니 병신이 뭐 그런 날 헤어져.
몰라. 뭐 헤어질 때가 됐나 보지.
근데 너 나름 괜찮아 보인다.
너 안 괜찮을 건 뭐야? 결혼할 것도 아닌데.
병신 쿨한 척하긴. 사장님 이 새끼 헤어졌대요.
어? 아니 지혁이 헤어졌어?
근데 얘 좀 괜찮아 보이는데요.
어? 나 진짜 괜찮아. 어차피 결혼할 것도 아니고.
야야. 아니, 야.
진짜 많이 좋아했는데. 자신이 없어. 돈이 없어서 아무것도 못해요. 비트코인을 하지 말걸.
그러니까 내가 그 적당히 하라고 했잖아.
야, 민호 어디?
떨어졌어요. 얘들아, 너네가 조상민한테 나 오디션 보는 거 알려줬냐?
그게 뭔 소리야.
근데 그 새끼가 왜 거기에 있지?
네가 잘못 본 거겠지. 조상민이 뭐 연기하는 애도 아니고.
존나 수상해. 감독님이 나 좋다 했는데 떨어뜨린 것도 그렇고 거기에 조상민이 또 왜 있고.
아니, 네가 잘못 본 거겠지.
잘 본 거 맞다니까.
어,
상민아.
안녕하세요, 사장님. 형들!
어, 왔어. 뭐 하다 왔어?
아, 여자친구 만나러 왔어요?
저번에 걔?
아니요, 다른 애.
아, 민호가 너 오디션장에서 봤다는데?
아, 그걸 왜 얘기해?
네, 얼마 전에 오디션 갔다 왔는데. 아, 민호 형 거기 있었구나. 아, 몰랐네. 아는 척이라도 좀 하지.
오디션장에 왜 간 거야?
아버지께서 그 아는 PD님이 이번에 드라마 오디션 여시는데 그거 한번 해보는 게 어떻겠냐. 그래서 처음엔 거절했다가 그래 뭐 경험이라도 해보자고 한 거예요.
그래서 붙었어?
네, 붙었어요.
아, 축하한다.
축하한다. 근데 그냥 안 하려고요.
뭐?
아니 뭐 솔직히 그냥 경험 삼아서 해보려고 했던 거라 제가 뭐 잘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고 그냥 뭐 결정적으로 재미가 없을 것 같았어요.
야, 이 씨발년아, 진짜 모르는 거 알고 있었지?
야, 민호야! 야, 민호야!
왜 그래? 씨발, 뭐? 재미없을 것 같아서? 씨발, 지랄하지 마. 니 내 앞에서 우월감 느끼려고 그런 거잖아. 이 새끼 우리 옆에서 알짱거릴 이유가 있었어. 왜? 어? 우리끼리 친해 보이니까 안 입고 왔냐? 그중에 내가 더 싫어하는 티내니까, 어? 감독님한테 얘기해서 다 떨어뜨렸잖아, 이 개새끼야! 야, 모르는 척 하지 마. 감독님이 나 좋다 했는데 떨어뜨릴 이유가 없잖아. 아, 씨발, 그때도 그랬어. 너 저번에 내 연극 보러 왔을 때 우리 단장한테 입단제의 받았잖아. 와, 씨발. 와, 누구는 족빠지게 연기 연습해도 단장한테 칭찬받을까 말까인데 누구는 얼굴 잘생긴 거 하나 가지고 입단제의 받고. 아, 씨발년아. 니 돈 존나 많잖아. 그냥 씨발 그걸로 만족하면서 살라고. 왜 남의 귀에 뺏고 지랄인데, 씨발.
형이 재능 없다는 소리를 뭐 그렇게 길게 해요.
야, 조상민.
씨발 뭐?
형 연기 못해서 떨어진 거잖아요. 그걸 왜 제 탓을 하냐고요.
씨발 지랄하지 마. 감독님이 내 프로필 보고 좋다 그랬다고.
진짜. 감독님한테 직접 들었어요?
야, 어디가?
민호야!
야, 분위기도 족같은데 장사 안 한다. 술이나 한잔 할까?